안녕하세요 친구. 좋은 하루 되세요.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중국이 일 일부터 남중국해를 포함한 자국 영해에 진입하는 외국 선박에 대한 사전신고를 의무화한 해상교통안전법 수정안을 발효한다. 이는 남중국해를 영해화하려는 중국이 남중국해에서 항행의 자유작전 중인 미군 함정을 차단하겠다는 의도인 만큼 미중 충돌 가능성을 더 높이게 됐다. 또 남중국해 등에서 중국과 해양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는 주변국과의 갈등도 더욱 커질 전망이다. 중국 해사국은 앞서 지난 이십구일 해상교통법 수정안 시행을 공지하고 구월 일일부터 중국 영해에 진입하는 다섯 종류의 외국 선박은 반드시 사전 통보해야 한다고 선포했다. 잠수기기 핵동력 함정 등 사전 통보. 공지에 따르면 잠수기기, 핵동력 선박, 방사성 물질 운반 선박, 유류 화학물질 액화 기체 등 유독 유해물질을 탑재한 선박, 법률과 행정법, 국무원이 규정한 중국 해상 안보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기타 선박 이신고 대상이다. 해사국은 이들 선박은 반드시 선박명, 콜사인, 국제해사기구 고유번호와 해상통신식별번호, 출발 항구와 목적지 등의 정보를 웹사이트나 이메일, 팩스, 전화 등의 방식을 통해 보고해야 한다고 발표했다. 만일 위험물질을 탑재한 선박일 경우 유엔이 규정한 번호 및 오염 유형과 탑재량 등을 포함해야 한다. 해사국은 요구사항을 보고하지 않을 경우 관련 법규에 따라 처리하겠다고 경고했다. 중국은 이번 조치를 자국 해상활동의 안전을 수호하기 위한 취지로 주장했다. 캉린 중국 국가남중국해연구소 연구원은 홍콩 사우스차이나모닝포스트 에스씨엠피에 이번 규정은 법의 허점을 메우기 위한 것이라며 중국 연안 열두 해 리 이내뿐만 아니라 남중국해에서 중국이 영유권을 주장하는 영역에도 적용된다 고 강조했다. 미군, 중국의 통보 가능성 없어. 따라서 이번 해상교통법 수정안에 따르면 지금까지 항행의 자유 원칙에 따라 남중국해를 자유롭게 오갔던 미국 군함은 중국이 영해로 주장하는 해역을 지나기에 앞서 중국 당국에 사전에 군함의 종류와 항로 등을 통보해야 한다. 이는 미국이 중국의 남중국해 관할권을 인정하는 게 된다. 미군 핵추진 잠수함이 사전에 중국에 통보하고 남중국해에서 작전할 가능성은 전무한 만큼 남중국해의 긴장 수위가 더욱 높아질 수 있다. 국제관례 무해통항 시험대에 중국은 이번 해상교통법 수정안 발효로 국제관례인 무해통항, Innocent Passage 개념을 시험대에 올렸다. 한국을 포함해 세계 백육십팔 개국이 비준한 유엔 해양법 협약, 유엔씨엘오에스은 해안 기준선에서 열두 해 리 해역을 영해로 규정하며 군함을 포함해 외국 선박이 평화 주권 위법 혹은 오염 행위를 저지르지 않는다면 무해 통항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다. 대만 중앙통신사는 중국의 이번 수정안이 특정한 핵동력 선박에 주목했다. 미국 핵항모의 무해 통항 권리를 폐기하겠다는 의지를 표시한 것으로 보인다고 중앙통신사는 분석했다. 미 항모 공격하겠다는 건가? 새로운 법안 적용에 대해 대만은 새로운 시한폭탄이라며 반발했다. 대만 국방부 싱크탱크인 국방안전연구원의 수주인 군사전략 및 자원연구소 소장은 해상교통법 수정안이 규정한 관할해역은 중국 내수, 영해, 접속수역, 배타적 경제수역, 대륙붕, 중국 관할 기타 해역을 모두 지칭한다며 연해수역보다 정의가 확대됐다고 비난했다. 대만 정치권도 반발했다. 왕딩이 대만 민진당 입법위원은 삼십 일 페이스북에 중국의 수법은 남에게 피해를 주고 자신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 어리석은 조치라며 중국의 국제적인 민폐 제조국이란 호칭만 돌아올 것이라고 비난했다. 왕 위원은 자유십오에 중국이 최근 파견된 미 항모 칼빈슨함을 공격하겠다는 말인가, 라며 결국 주변의 약속국만 괴롭힐 것이라고 덧붙였다. 좋은 하루 되세요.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중국의 군사전문 월간지 함선지식은 최근 펴낸 이천이십일 년 제팔 호 특보에서 중국 국산 항공모함을 주축으로 한 항모 강습단 구성을 공개했다. 지난 일 일 중국 공산당 창당 백 주년을 기념해 중국이 해군력을 과시한 것이다. 중국의 항모는 이천십오 년 삼월 건조를 시작했다. 선박의 골격은 완성했고 장비를 설치하고 있다. 올 연말 진수한 뒤 이천이십삼 년 취역할 것으로 전망된다. 잡지에서 공개한 신형 국산 항모 상상도에는 신형 항모를 중심으로 중국 해군 전투함과 전투기가 둘러싸고 호위하고 있다. 중국 항모 강습단의 운용 개념을 살짝 엿볼 기회다. 신형 항모 중심으로 첨단 호위 세력 거느려. 항모에 근접해 호위하는 배수량 일만 이천 톤 규모의 구축함은 중국 해군의 야심작이다. 이천십칠 년 유월 첫 함정 난창이 취역했다. 미 해군 알레이버크급 이지스함보다 규모가 크다. 단순히 크기만 큰 게 아니라 공격 능력도 키웠다. 각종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수직 발사관은 백십이 개.
중국이 자체 개발한 다기능위상 배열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사기를 달아 잘 보고 잘 때릴 수 있다. 중국에서 개발한 케이제이육공공 조기경보기가 비행하는 모습도 보인다. 항모 반경 사백에서 오백 킬로미터를 탐지해 위협을 찾아낸다. 미 해군의 항모 탑재용 조기경보기 이 이 디와 외형이 유사하다. 케이제이육공공 조기경보기는 지난해 팔월 첫 시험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중국 매체가 전했다. 케이제이육공공 조기경보기는 기존 중국 항모에선 출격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지금은 제트 십팔 제이 헬기에 레이더를 장착해 운용한다. 하지만 에선 가능하다. 미 해군의 최첨단 항모 제럴드 아르 포드급에만 탑재된 전자기사출장치 이엠에이엘에스를 중국도 개발했기 때문이다. 미 해군 최신 포드급 항모처럼 함재기 출격 가능. 중국의 항모에 전자기식 사출장치를 적용하면 기존 스키점프대 활주로에서 불가능했던 무거운 항공기도 출격할 수 있다. 중국은 항모 탑재에 앞서 이미 육상 시험장에서 시험했는데 상당한 성과를 거뒀다고 전해진다. 항모 위로 비행하는 중국산 제이십오 함재기는 러시아가 개발한 수호이 에스유 삼십삼에 바탕을 둔다. 이미 산둥함에서 이착함 훈련을 했다. 다만 항공기 엔진 출력이 약하고 항모 활주로도 짧아 논란이 있었다. 안정적으로 운용될 것으로 보인다. 중국 항모 팔만 오천 톤급으로 십만 톤급인 포드함보다는 작다. 탑재 함재기도 포드함 팔십 대보다 적은 칠십 대, 이중 전투기는 삼십 대 수준으로 예상된다. 중국은 앞서 러시아 바랴크함을 개조한 일본 랴오닝호로 항모 운용의 기초적 능력을 배웠다. 이번 산둥호는 중국의 자체 항모 건조 기술을 얻기 위한 경험이다. 중국의 본격적인 첫 국산 항모로 평가하는 배경이다. 중국은 이천삼십 년대까지 항모 여섯 척, 이천오십 년까지 열 척 이상을 보유할 계획이다. 여기에 경항모 여덟 척도 추가한다. 미국은 중국 해군력 팽창에 대응하기엔 대형 항모 열한 척으로 부족하다고 판단해 규모가 작은 항모 여덟 척을 추가 배치할 계획이다. 일본은 헬기가 뜨고 내리던 대형 함정 두 척을 경항모로 개조하고 있고 두 척 추가 건조도 검토하고 있다. 한국은 올해 경항모 사업 타당성 조사를 마치면 내년부터 설계를 시작해 이천삼십 년대 초반 진수할 예정이다. 좋은 하루 되세요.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